인정.
야, 너 뚱뚱하잖아. 내가 틀린 말 했어? 사람이 <laughs> 다른 사람한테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슬퍼.
음,
우리가 말 한마디로 사람의 마음을 사는 것도 있을 수 있는 일인데 그런 일은 잘 일어나지 않아. 근데 말 한마디로 사람의 미움을 <laughs> 사는 일은 되게 쉽다? 너무 슬프지만 생각보다 우리 주변에서도 많아. 생각해봐. 어떤 사람의 어떤 말투가 그렇게 듣기 싫었는지.
다 내가 맞다고 하는 사람.
아, 맞아.
넌 틀렸고 내가 맞아.
맞아.
이러면
자기가 맞다라고만 주장하는 것보다 더 나쁜 게 상대방 얘기 틀렸다고 하는 사람이야. 상대방 말이 그렇게 또 백 퍼센트 틀린 것도 아니야. 네 얘기가 반은 맞아 라고 말해도 되잖아. 근데 네 얘기는 반은 틀려 라고 말하면 기분이 다르다고.
그,
틀렸다는 걸 얘기하는 게 상대방으로 하여금 굉장히 마음 아프게 하는 말이야.
음.
근데 이게 또 심지어 말버릇처럼 가진 사람도 있어. 친구 사이에서도 야야 우리 지난주에 저기 롯데월드 갔다 온 거 되게 재밌지 않았냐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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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깔나게 재밌었지? 뭐 이런 거. 이게 어쩌다 한 번은 너무 재밌는 표현일 수 있는데 그 사람이 의도한 것처럼 그렇게 반어법으로 인해서 참신한 이런 거 아니야.
아, 음,
그런 표현을 자주 쓰면 주변의 사람을 다 물리치는 거 같아. 근데 이제 여럿이 같이 사는 사회니까 그게 옳지가 않아요.
음.
기분 나쁘게 굳이 말해서 뭐하러 그렇게 살아. 그럴 필요가 없잖아. 우리 행복하게 서로 기분 좋은 감정 나누면서 그렇게 늙어가는 게 더 아름답고 좋은 거 아니겠어?
아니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
음.
왜 이걸 기분 나쁘게 듣지? 나는 그냥 사실을 말한 건데.
그거에 관해서는 나도 조금 반성할 필요가 있어. 왜냐하면 내가 그랬었거든.
음,
내가 그랬었다는 걸 처절하게 반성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걸 내가 이해해. 내가 지금 정확한 지식을 너에게 전달해주면 너도 정확한 지식을 알게 되니까 더 좋은 거 아니야? 라고 나는 생각을 했었어.
그런,
서로 상대방의 말을 더 듣고 싶게 만들어줄 만한 요인이 있어야 되니까 좀 더 기분 좋게 의견을 교환할 수 있는 그러한 말투나 만들어 갈 수 있는데 굳이 안 그렇게 만들 필요는 없는 거지.
음,
내가 왜 그래야 돼? 라는 말을 반대로 얘기하자면 굳이 안 그럴 필요는 뭐가 있어? 가 되는 거지.
<laughs>
모든 사안에 대해서 부정어로 대답하고 부정적으로 나서는 거, 그게 하나고, 또 하나는 뭐냐면 이것도 되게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유형인데, 야, 내가 틀린 말 했어?
음.
아니, 솔직히 말하면 이거.
진짜 짜증나요.
<laughs>
왜냐면 이게 사실이라서 할 말이 없긴 하거든요. 근데 기분 나쁜 건 또 맞잖아요.
어, 맞아.
아 근데 사실이든 뭐든 일단 기분이 나쁜데 너 그럼 이게 사실이 아니야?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면 또 할 말이 없어요.
나는 그런 사람들한테 내가 꼭 해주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, 사실이면 다 말해도 돼?
어, 그러니까요.
<laughs>
진짜.
진짜.
사실이어도 다 말하면 안 돼. 진실이라는 부분.
음.
이게 그 친구한테는 약점이라는 거 아니야. 그럼 친구라면 그 약점을 좀 지켜주자.
음. 아, 그쵸.
약점이잖아. 지켜주자.
맞아요.
보듬어주고 그러자. 야, 너 뚱뚱하잖아.
인정.
내가 틀린 말 했어? 사람이 <laughs> 다른 사람한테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슬퍼.
음, 근데 요즘 들어 이런 화법이 되게 늘어난 것 같다고 저는 느껴요. 아, 이거 사실이면 된 거 아니야? 그리고 두 개를 약간 좀 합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.
아, 어떻게 합쳐?
아니, 네 말은 틀렸고, 이게 맞고, 이건 사실이야. 내가 틀린 말 했어? 까지. 가 약간 한 세트?
아, 뭐야? 콤보야?
그러니까요. 그러면 이제 너무 충격을 받는 거예요.
어.
인터넷에서 좀 익명성이 많이 생기니까 사람들이 그냥 뭐 사실이면 다 얘기해도 되지. 이런 게 좀 강해졌고 그게 약간 인터넷이 아닌 오프라인 대화에서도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. 얼굴 보고는 솔직히 그런 말 잘 못하잖아요. 아무리 사실이어도. 그 사람이 즉각적으로 반응을 보이니까.
음.
근데 이걸 뭐 인터넷이든 어디서든 뭔가 계속 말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익숙해졌는지 되게 거리낌이 없더라고요.
내가 정말 단언하면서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건 상대방이 듣기 불편한 진실을 진실이라고 해서 상대방의 면전에서 하는 건 적을 늘리는 것밖에 안 돼. 우리 행복하게 살자. 왜, 왜, 왜 그래야 되냐? 왜 상대방의 가슴에 비수를 꽂고 우리 그렇게 살아야 되니?
거쳐서 한 삼 초 정도만 생각하면 대체할 표현이 나오거든요. 근데 그걸 안 하고 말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마음이 아파요.
음. 음. 그 이엔티피 P가 그 농담처럼 얘기할 때 게으른 새끼잖아.
네.
나는 그걸 여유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하고 싶거든. 난 그런 사람이야.
그지? <laughs> 그러니까요.
게으른 사람이 아니라고! <laughs>
우리 나름의 부지런함이 있다고?
그래, 나도 할 일 한다고! <laughs> 그 모든 거를 아니 아니라고 말하는 부정적인 습관은 정말 주변의 친구들을 멀리 보내버리는 말투니까 제발 안 했으면 좋겠고, 진실이라고 모든 걸 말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, 이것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.
음.
오늘 여기까지.